안녕하세요. 애랑타로의 애랑입니다. 오늘도 쫌쫌따리 열심히 영상을 올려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카드 소개는 아니고 저의 상담 방식에 대해서 제가 요즘에 다시 생각을 좀 해보는 시기여가지고 그 방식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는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사실은 그 채팅 상담, 전화 상담, 그리고 대면 상담도 이제 1대1 방문 상담이 있고 뭐 출장 상담이 있고 행사 상담이 있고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데, 그것에 대한 좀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려보고 싶었는데, 그거는 좀 정리를 해서 그 장단점과 어떤 특징에 대한 부분은 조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 개인적인 상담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지인분들도 계시지만 이제 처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그리고 좀 타로 상담 자체를 한 번도 안 받아보신 분들이 저를 방문해 주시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또 이제 유튜브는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유튜브도 타로 상담 안 받아보신 분들, 타로가 좀 낯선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해서 상담 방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건 제 개인적인 리딩 방식이라서 다른 선생님들은 이렇게 상담을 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저는 이렇게 상담을 한다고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쓰는 카드들을 이렇게 좀 소개를 먼저 간략하게 좀 드리고 싶은데, 얘 윗줄이 이 조그만 친구들, 얘네가 레노먼드라는 친구들이고, 그리고 이 친구가 호로스코프 벨린이라는 친구고, 얘도 조그맣긴 한데 이거는 웨이트 덱, 우리가 흔히 아는 타로라고 할 때 그 타로예요. 웨이트 덱을 기반으로 한 그 타로 카드고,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심리학 기반의 그런 심볼론이라는 카드입니다. 이제 속마음이나 이런 걸 볼 때 좀 팩폭을 때리는 좀 특화된 친구고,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오쇼젠이라는 친구인데, 제가 듣기로는 이 제품, 그러니까 이 친구는 불교 박람회에서도 타로 상담을 하는 경우가 있다. 있으면 무조건 이 친구다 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명상이랑 관련된 친구입니다. 그리고 오쇼젠 카드이고, 이름은 타로 카드인데, 명상할 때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현재 상황을 되게 잘 보여주는 친구고, 그리고 이 친구들은 이제 오라클 계열인데 좀 유명한 애들이에요. 얘네들도.
제가 오라클 계열 하나 더 주문한 게 있는데 걔가 오늘 주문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는 안 왔고, 저는 이 두 가지 덱, 특히 이 친구를 이제 조언이나 이럴 때 많이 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고, 그 외에도 뭐 좀 이제 웨이트 덱 기반으로 한 좀 다른 카드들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컬러 타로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특히나 이 타로 카드, 웨이트 덱 기반으로 한 타로 카드랑 궁합이 좋아서 사업이나 직업, 진로, 뭐 금전, 연애 할 때 다 보는 친구인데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근데 제가 뭐 완벽히 숙지를 했다고 말할 수 있는 친구는 여기서 한 명도 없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 친구는 책을 좀 보면서 해야 돼서 어느 정도 내담자님이랑 좀 친분이 있고 한 두세 번 이상 오신 분들이 좀 디테일하게 상담을 요청할 때 타로 책, 이 그 컬러 카드 책을 보면서 상담을 진행할 때 쓰는 카드고, 그래서 이걸 주 덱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일단은 보통은 이것도 이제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조언용으로 쓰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요즘에 되게 데일리로 많이 이 오라클 카드들을 쓰긴 하는데, 요렇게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보통. 그래서 속마음 봐주세요 이러면 이 친구를 많이 쓰고, 이 친구는 조금 영성적인 질문이나 명상을 평소에 하신다던가 이런 쪽에 관심이 있으실 때, 그럴 때 좀 많이 보는 친구. 그래서 이 친구들도 주덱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네, 특정한 상황에서 많이 씁니다. 그렇게 쓰고, 보통은 요렇게 이 친구들로 많이 써요. 제가 제일 아끼는 그런 웨이트 덱을 저는 이 고양이로 데뷔를 실제로 이걸로 했고, 되게 귀여우면서도 좀 정확하게 나오는 편이라서 이걸 많이 쓰고, 그러고 호로스코프 벨린이랑 이제 이 레노먼드 보통 이렇게 쓰는데, 요즘에 얘도 레노먼드 카드예요. 그래서 요렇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질문을 만약에 주시면 보통은 저는 레노먼드랑 호로스코프 벨린을 주덱으로 요즘에 쓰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취업 될까요? 라든지, 아니면 이직하는 게 좋을까요? 뭐 남자친구분이 뭐 재회 운을 보신다든지 연락 올까요? 뭐 이런 상황에서 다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그러니까 레노먼드랑 호로스코프 벨린 조합으로 많이 보고, 기본적으로 저는 카드를 one card로 잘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뭐 레노먼드랑 웨이트, 아니면 호로스코프 벨린이랑 레노먼드 이런 식으로, 아니면 웨이트랑 호로스코프 벨린 이런 식으로 좀 두 가지, 세 가지 덱을 함께 봐서 그 여러 가지 가능성을 펼쳐놓고 보는 걸 좋아하긴 해요. 그래서 뭐 예시를 좀 드려보자면, <clears throat> 만약에 질문이 제가 3월 안으로 이직할 수 있을까요? 이동운이 들어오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다고 예시를 들어볼게요. 그러면 호로스코프 벨린으로 저는 기본적으로 3장을 뽑는 편이고, 그러니까 특정한 경우가 아니라면 뭐 켈틱 크로스나 그랑따블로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않으면 3장 혹은 6장 아니면 4장 이렇게 많이 뽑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3장을 기본으로 많이 봐서 뭐 3월에 이동운이 좀 있는지를 물어보셨다 그러면은 3월에 내담자님께서 이동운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보고 이걸로 볼게요. 오늘은. 이거는 좀 yes or로 좀 명확하게 예, 아니요. 혹은 가끔은 상황이 나옵니다. 그거를 좀 예시를 좀 드려드리면, 그러고 이 구체적인 상황은 레노먼드로 좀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3월에 이동수가 내담자님이 있으실까요? 를 이렇게 3개를 보고 추가로 필요하면 3장을 더해서 6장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3월에 이동수가 있으실까요? 카드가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 그럼 제가 알기로는 호로스코프 벨리는 이 3장 중에 2장, 이 긍정 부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3장 중에 2장이 긍정이면 긍정으로 보고, 2장이 부정이면 부정으로 보고, 뭐 중립 카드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나온 조합을 따라서 보는데, 이렇게 카드가 나오면 긍정 부정입니다. 그래서 좋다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거 같이 봐야겠지만, 왜냐면 상황을 좀 보고 싶어서 같이 보면, 이렇게 나오면 취업운 자체는 좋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좀 묶여있는 카드가 물론 2장 중에 한 장이, 그러니까 2장이 좋으니까 좋습니다. 뭐 취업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읽어야겠지만, 이 묶여있는 카드가 너무 강력하게 현재 뭐 이직, 직장을 다니고 계세요? 아니면 뭐 공부를 하고 있나요? 아니면 현실적인 상황으로 좀 취업이 어려운 상황이실까요?를 좀 물어볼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묶여 있어서 내가 지금 이직을 하기 쉽지 않다던가, 이직인 경우에 쉽지 않다던가, 현재 직장에 좀 있어야 된다던가, 뭐 돈이 묶여 있다던가, 아니면은 뭐 집에 일이 있어서 좀 더 취업 활동이 늦어진다던가, 이렇게 좀 보여지는 면이 있어서 이 밑에 카드도 너무 구성이 좋아서 이제 목표를 하고 좀 바라보는 게 좀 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분이 바라는 그런 취업처가 좀 높은 곳이다, 뭐 정말 좋은 곳이다, 이렇게 목표 설정이 좀 높게 하셨다, 이런 느낌이 좀 들고, 여기도 강아지 카드랑 여우 카드가 이렇게 같이 나왔는데, 만약에 이 일을 하시는 중이라면 환승이직을 하라고 저는 추천을 하고 싶고, 그래서 이제 조금씩 면접을 보실 수 있는 상황이면 월차를 내고, 아니면 진짜 근처에 있는 회사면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다녀온다던가 병원 갔다 온다고 해서 면접을 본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하고, 아니면 조금 더 탐색을 더 높은 곳으로 한번 해봐라. 일단 1차는 분명히 붙을 것 같다가 서합은 할 것 같은데, 서류 합격할 것 같은데, 그러고 이제 친구나 지인이나 아시는 분이 소개시켜주는 일자리, 우리 회사 한번 와볼래? 라든지 여기 자리 있다던데? 이런 식으로, 야, 여기 공고 났다, 이런 식으로 좀 사람으로부터 내 취업을 도와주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겠다, 이런 것도 좀 읽혀지고, 좀 내가 하나의 그런 사이트만 보고 있었더라면, 한정적인 한두 개의 사이트만 보고 있었더라면 그 외의 방법들, 그 외의 사이트, 그런 걸 좀 탐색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관카드와 여카드 같이 나와서 확실히 그런 지금 일을 하고 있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좀 더 갈리긴 하겠지만 사람으로부터 오는 그런 기운들, 취업의 기운들이 조금 있고, 뭐 하나를 끝내야, 이 묶여있는 게 끝내야 이동할 수 있는데, 이직 운 자체는 좋고 또 귀인이 취업을 위해서 좀 도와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근데 뭔가 좀 장기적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드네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드리고, 그러니까 yes or no, 네, 좋습니다. 안 좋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서 좋은지, 어떤 점에서 안 좋은지를 레노먼드로 좀 보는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보죠. 근데 이런 식의 상담 방식은 보통 이제 한두 질문 혹은 10분, 20분 상담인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그분이 현재 일을 하고 계신지 아니면 일하신 지 얼마나 됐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면 이제 어떤 분야에 종사를 하고 있고 경력을 살리실 건지 안 살리실 건지 이런 걸 좀 디테일하게 배경을 좀 듣고 진행을 하는 편이긴 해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상담을 하더라도 전화 타로는 사실 그게 좀 힘들긴 한데 채팅 상담으로 타로 상담을 해드리면 그럴 때는 이렇게 뽑은 카드들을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카드가 이렇게 나왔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리딩을 드려요 라고 저는 사진을 전송을 해서 좀 신뢰감이 있게 하는 편이고, 그러고 전화 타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진 전송이 실시간으로 어려우니까 전화 타로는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만약에 카드가 이렇게 나왔다, 상반기에 연애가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 저는 호로스코프 벨린 yes or no가 좀 특화되어 있는 질문에 호로스코프 벨린을 같이 뽑겠지만 상황을 보기 위해서 웨이트를 썼다라고 하면은 상반기에 이분이 뉴페가 들어오시는지 연애운이, 새로운 연애운이 있으신지 라고 하면 먼저 연애 중이신지, 관심 있는 분이 있는지, 연락하시는 분이 있는지 이런 좀 정보를 들은 다음에 카드를 뽑습니다. 지금 전화 상담이라는 그거를 좀 염두에 두고 말씀드리면 카드가 이렇게 만약에 나왔다라고 하시면 혹시 마지막 연애가 언제신지 여쭤봐도 되냐, 그분은 확실히 마음에서 지우신 게 맞는가, 이런 식으로 물어볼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제 기회가 있어도 이분이 좀 미래를 보기보다는 과거에 좀 후회되는 일이나 좀 과거 생각에 빠져 있거나 어떤 경험들 때문에 좀 속상해 하시는 듯한 그런 에너지와 소개팅이 제안이 들어오거나 누가 내가 마음에 든다고 말씀을 하셔도 내가 그 제안이나 소개팅 제안이나 그 나한테 대시하시는 분이 마음에 좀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이럴 것 같은 그런 구성이 나와 있고, 그냥 지금은 가볍게 노는 게 좋아, 여러 사람들 두루두루 만날래 이렇게 좀 하는 느낌이 들어서 이게 왜 그렇지? 라고 이렇게 추가 카드를 볼 때도 있고, <clears throat> 확실히 과거 연애 실패를 해서 그거에 대해서 아픔이 좀 있으신 것 같고, 내가 이번에 그 과거의 영향이 새로운 연애에도 영향을 미쳐서 내가 이번에도 실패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두려움이 좀 있으신 것 같다. 그래서 좀 철벽기가 있고 좀 눈이 높으실 수도 있고, 마음에 연애를 하고 싶어요 라고 하지만 사실은 누가 나 좋다고 대시하거나 한번 만나볼래 라고 하면 아 이건 이래서 별로 저건 저래서 별로 라고 좀 이렇게 차갑게 재단을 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좀 얘기를 해 나가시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조언도 봅니다. 이렇게 막 상반기에는 내 마음에 들어오는 분이 좀 없으실 수 있고, 그냥 좀 가볍게 가볍게 만난다던가 아니면 여사친들이나 이렇게 좀 취미 활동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만 지내실 것 같은데, 연애를 위한 조언을 좀 볼까요? 이런 식으로 하면서 조언을 만약에 봐야 된다 그러면 요런 카드를 이제 봅니다. 상반기에 연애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 조언 카드는 매번 뽑지는 않고 이제 이 카드 내에서 상황이 확실하게 종료가 된 경우에 따로 조언을 뽑지는 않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조언, 연애를 위한 조언. 그러면 이분이 연애 운이 좋은 편이시거든요. 그래서 연애를 하려고 하면은 좋은 분을 충분히 만날 수 있는 그런 운때가 들어오신 분이다. 그렇지만 내가 너무 재고 따지고 그러지는 않는지, 너무 이제 감정의 영역인데, 물론 어느 정도 나랑 맞는 사람인지 이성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이거를 너무 이성의 영역이 좀 앞서 있는 게 아닌지, 내가 내 연애는 이래 이래야만 해 라든지 과거에 비교해서 이러 이렇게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그런 식으로 좀 내가 저울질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진 않은지, 그런 식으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없애면 더 운이 좋아질 것 같다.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그냥 가볍게 한번 만나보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시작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조언을 드릴 것 같거든요. 지금 제너럴 상담도 아닌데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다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좀 10분, 20분 이런 좀 짧은 상담인 경우에는 그래도 그 전에 충분히 이야기를 듣고 진행을 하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좀 더 깊은 얘기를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30분이나 1시간 이렇게 조금 시간이 여유롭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특히 타로 카드를 처음 나는 접해본다 이런 분들한테는 켈틱 크로스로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현재 외부적인 상황, 나의 상태, 방해 요소, 나의 기질적인 점을 볼 수 있는 켈틱 크로스 10장을 뽑는 카드가 있거든요. 그거를 좀 진행을 합니다. 켈틱 크로스는 보통 웨이트 덱이랑 요 오쇼젠 이것도 골라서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조금 더 이성적이고 좀 형이상학적인 부분을 관심이 없거나 좀 낯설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기본 이 웨이트 덱으로 켈틱 크로스를 진행하는 편이고, 아니면 나는 명상도 하고 영적인 어떤 세계도 믿고 그래요 라고 좀 영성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 오쇼젠을 활용을 해서 좀 하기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게 카드가 섞였네. 네. 그런 다음에 저는 켈틱 크로스를 할 때 그냥 요즘에 저의 어떤 방법인데, 만약에 켈틱 크로스를 한다 하면 레노먼드를 섞어서 봐드리거든요. 이거는 좀 30분이 아니라 거의 1시간? 2시간 이렇게 상담하시는 분들, 처음 오신 분들, 뭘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한테 보통 상담을 이렇게 해요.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켈틱 크로스는 10장을 뽑지만 시간 관계상 이렇게 6장을 뽑았다고 칠게요. 이 뒤로 이제 10장을 뽑습니다. 그런 다음에 레노먼드로 이 상황을 보여줍니다. 뭔가 그만뒀는데 이게 뭐 관계적인 부분인지 일적인 부분인지 뭐 공부적인 부분인지 뭐 좋았던 일이 있는데 이게 뭐 관계적인 부분인지 일적인 부분인지 아니면 뭐 가족적인 부분인지 계약적인 부분인지 이런 거를 조금 상태 체크할 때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뽑아요. 배열법을 일반 웨이트 덱이랑 똑같이 봐서 뭐 이제 현재 이분은 여러 가지 그래도 참여를 많이 하시고 계신데 약간 자기의 가능성이나 믿음이 좀 부족한 면이 있지 않나. 이게 어떤 부분일까? 이게 좀 직업적으로나 관계적으로나 좀 내가 이번에 자리를 잡아야지 하면서 여러저러 뭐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뭐 소개팅도 하고 이런저런 모임이나 뭐 커뮤니티 활동을 한다든지 그런 식의 참여를 하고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뭐 취업을 하고 싶다, 아니면 뭐 시험 준비를 한다, 그럼 시험 준비를 하면 뭐 스터디 모임에 참여를 한다든지 뭐 그런 활동들, 뭐 아침에 같이 일어나는 그거 깨워주는 뭐 그런 활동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내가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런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내가 이쪽 분야, 만약 일이라고 하면 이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이 시험이라고 치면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까? 뭐 연애라고 하면 내가 원하는 이성과 만날 수 있을까에 대한 그 스스로에 대한 확신과 어떤 가능성, 믿음의 부족, 이런 부분이 좀 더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고 즐기는데 좀 방해 요소가 된 것 같네요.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고. 그런 식으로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어떤 것 같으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약간 이런 내가 아마 안 될 거야 아마 이런 마음 때문에 조금 더 좀 요즘에 기운이 없다던가 무기력하다던가 열심히 과거보다 열심히 내가 원래 활동을 이렇게 하고는 있는데 마음이 그냥 마지못해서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뭐 요즘에 힘든 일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릴 것 같고. 원래는 이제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특히 좀 활동적인 데이트 하시는 거 좋아하고 이랬던 것 같은데 카드가 이렇게 나오면 혹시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셨거나 요즘에 좀 남자친구분과 사이가 안 좋거나 그런가? 그래서 조금 활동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서 혼자서 뭘 막 열심히 하려고는 하는데 그게 좀 잘 안 되시나 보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럼 이거야. 제가 일을 그만둬서 요즘에 조금 집에만 있게 된다. 사람들 잘 안 만나게 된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열심히 취준은 하고 있는데 뭐 그만큼 성과가 안 나와서 좀 더 자신감이 없어지네요 라든지 뭐 아 남자친구랑 사실은 요즘에 좀 관계가 소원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내담자님께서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주시면 그거에 맞춰서 아 그럼 뭐 취업과 관련된 문제가 있는 거면 우리 뭐 취업운을 좀 더 볼까요 라든지 아니면 뭐 연애와 관련된 문제가 있는 거면 아 그럼 남자친구 언제 만나는지 볼까요? 남자친구랑 관계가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리딩을 진행을 하는 거죠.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스토리를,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거를 저는 좋아해요. 이제 모든 사람들이 하나하나의 어떤 세계고 하나하나의 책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특히 처음에 만났을 때는 또 그분이 타로 카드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이 있으시고 얼마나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으시고 또 실제로 이거를 좀 마음을 열고 보시느냐 아니면 이런 거 뭐 진짜 맞겠어 이러면서 조금 방어적인 태도로 오시냐에 따라서 좀 리딩 방법이 달라질 수도 있고 그거를 얼마나 빨리 라포 형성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담자님과 제가 좀 서로를 신뢰하고 그래서 이제 그분도 좀 더 편하게 본인의 이야기를 좀 내면의 깊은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고 그러냐에 따라서 상담이 되게 달라져요. 그래서 타로를 처음 보러 오신 분들 혹은 다른 곳에서 타로를 보셨다가 애랑타로를 이제 처음 방문해 주시는 분들도 되게 재밌네요 하면서 이제 연장을 원래 30분 상담을 예약을 하셨다가 저 더 볼래요 이렇게 해서 연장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타로를 처음 본 분들도 아, 이런 거 과학적이지 않은 거, 그러니까 비과학적인 거 되게 좀 나는 과학적인 것만 믿어, 검증된 거, 증명된 것만 믿어라고 하시는 분들도 타로를 보러 오셨다가 뭐 본인의 성향이라든지 여자친구분의 뭐 성향이라든지 여자친구가 하는 말을 그대로 뭐 제가 한다든지 이러면은 와, 그게 나오네, 너무 신기하다, 흥미롭다, 재밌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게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것 자체가 되게 재밌고 또 그냥 어떤 사람에게 내 이야기를 좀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약간 마음이 편해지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좀 그냥 편하게 내 이야기 하고 싶고 아니면 그냥 재미로 한번 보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애랑타로로 오시면 좀 그분의 성향과 어떤 스타일과 타로에 대한 어느 정도의 관심도와 흥미와 지식이 있느냐에 따라서 맞춰서 이렇게 상담을 진행하니까요. 홍보하려고 찍은 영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좀 제가 찍고 싶은 영상과 이제 제 타로 콘텐츠를 봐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좀 그 중간을 잘 찾아서 균형점을 찾아서 다양한 재밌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애랑타로였습니다. 안녕!